<laughs> 입 벌릴 때마다 까똑 소리 나기, 눈 깜빡일 때마다 캡처 소리 나기. 아, 내가 이렇게 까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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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 깜빡이면 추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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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된다고?
<laughs>
야, 김모 왜 이렇게 좋아하냐?
존나 웃기잖아 그냥.
<laughs> 아니 이게 그렇게까지 웃길 일인가 이거? 아니 근데 입 벌릴 때마다 카톡 소리 나기가 나. 이건 확실한 이유가 있어.
이유가 뭔데?
눈 깜빡일 때마다 캡처 소리 나기를 고르면은 나는 진짜 그 범죄자로 찍혀가지고 나는 지하철이나 그런 데서 잡혀갈지도 몰라.
지금 저 찍으셨죠?
아니요. 근데 그때도 눈 감아가지고 찰칵 찰칵 <laughs> 찰칵 찰칵.
지금도 저 찍고 계시잖아요. 이거 초상권 침해예요.
아, 찰칵. 아, 아니에요. 찰칵 찰칵. <laughs> 아, 저 진짜 아니에요. 핸드폰 보시든가요. 찰칵 찰칵. <laughs> 이렇게 된다니까.
길 가는데 막 뭐 이상한 거래 장면을 봤는데 너는 그냥 못 보고 지나가고 싶은데 눈 깜빡이는 찰칵.
<laughs> 그러면 검은 양복들이 와가지고 나 약 먹인다고.
저 녀석.
<laughs> 그래가지고 차라리 카톡 소리가 낫다. 어. 근데 김모잉 아니다.
왜?
김모잉이 저 찍으셨죠 하면은 아, 뭐라는 거야 <laughs> 이러고 지나갈 수도 있어.
이 할머니가 뭐라는 거야?
아, 뭐라는 거야.
<laughs>